때는 결혼 전 오사카의 한 호텔. <laughs> 군 전역 이후 너무나도 걸어다녀서 지쳐 쓰러져 버린 나와 왜 너 지금 나랑 같이 애니메이트 오늘 6번 가기로 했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결혼식 혹시 해보신 분을 제외하고는 궁금하지 않았나요? 결혼이 끝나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궁금하신 분 없나요? 사람들은 결혼식 하다 보면은 신랑 축하해, 신부 축하해, 대충 뽀뽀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집에 가잖아. 안녕. 그리고 사실상 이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 들어본 적 있나요? 제가 지금부터 결혼식 비하인드, 진짜 결혼식의 후일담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폐백을 했어요. 결혼식 때 나의 상태. 굉장히 아리따운 모습으로 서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고통스러워. 이 옷을 벗게 해줘. 그 정도로. 신부는 그날 마치 feels like 손오공 긴고아를 찬 것 같은 <laughs> 헤어핀들이 픽셀 단위 마냥 참고 있는 거야. 겉으로만 웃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랬는데 폐백을 하면은 한복을 입어요. 우리 선조의 아름다움을 느껴. 와, 우리 선조는 힙합이었다. <laughs> 겁나 편하. 서양의 의복에 고통받고 있었던 부부는 폐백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눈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 당시부터 히디님은 렘수면 상태로 폐백을 진행하게 됩니다. 반쯤 졸고 있는데 이제 어른들이 팍! 으악! 왜 때려 하면은 바로 이제 깽값이라는 말 말고 좀 더 순화된 얘기는 없나요? <laughs> 밥이랑 대추를 꽂고 깽값 비스무리하게 합의금. 그렇지. 한국은행 굿즈를 이렇게 합의금으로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래서 대충 하고, 사실상 절도 하는데 절이라는 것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걸로 해야 되는데 옆에 도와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결혼식장의 마리오네트. <laughs> 힘을 풀고 띠리디디 하고 있으면은 이모님이 다 옆에서 해주고, 히디님은 더 심해. 나는 그래도 움직일 수 있는 게 있는데 히디님은 사실상 마리오네트다. 이모님들이 정말 인형술사처럼 히디님을 다 이렇게 잡아주고 절도 시켜줘. 그냥 온 전신에 힘을 풀고 있으면은 대충 해줍니다. 사실상 신부의 하체는 여기서부터는 그냥 <laughs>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치마로 가려진 부분에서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가 몰라. 그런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끝나고 신랑과 신부는 뭐가 문제냐면은, 와, 결혼식 끝났다. 우리 결혼식 참 재밌었지. 맞아 맞아. 우리가 결혼을 했다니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말세다 말세 호호호 할 것 같지만 이렇지 않습니다. 결혼식 끝나고 가장 먼저 든 생각. 이제 다 비어버린 식장을 터덜터덜 나오면서 저와 히디님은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배고프다였습니다. 일단은 밥을 못 먹었어요. 둘 다. 하객들은 피로연에 만나서 막 밥을 먹잖아. 밥 먹고 생각해봐. 여러분들 결혼식장 가서 막 국수 먹고 갈비탕 먹고 막 먹고 있을 때 신랑 신부 뭐해? 돌아다니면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히 보면은 또 마리오네트 당하고 있어. <laughs> 이러고 돌아다닌다고. 밥을 못 먹어. 신랑 신부가 와서 막 감사 막 와 우리 얼마만이야. 와줘서 고마워. 그러면은 아, 네 생일인데 와야지 하는데 놀라운 사실, 이 당시 신랑 신부는 당신이 누군지 모른다. <laughs> 이거 하고 그 옆자리 가서 했던 대사 그대로 와줘서 고마워, 오랜만이야, 이게 얼마만이니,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이게 얼마만이니, 와줘서 고마워. 이게 얼마만이니. 그대로 복부. 그리고 식이 끝나면은 그저 배고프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듭니다. 뭐 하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식이 끝나고 히디님과 함께 식장 옆에 음식점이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호텔에 딸린 약간 되게 비싸 보이는 고깃집이었나 뭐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칙 하는데 내가 살다가 그런 적은 처음이었어. 고기를 구우면은 칙 이렇게 구워서 맛있겠다 약간 이렇게 돼야 되잖아. 와, 고기 굽다 잠들었어. <laughs> 칙 하고 올려놓고 이 상태로 기다리다가 잠들었어. 히디님도 이미 제정신이 아니야. 옆에서 지나가던 이모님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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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탄다 고기 타 고기 타 고기 타 그러면은 눈을 멀끔 떠서 다시 또 고기 굽는 척. 그래서 일단은 꾸역꾸역 고기를 먹었는데 사실 잠을 너무 안 자다 보니까 피곤하니까 많이 먹지도 못했어. 맛있는 것도 모르겠어. 그냥 조금 먹었으니까 눈이 퀭해져갖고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런 상태로 거기로 들어갔습니다. 호텔로. 호텔 입장. 그래서 이제 체크인을 하는데 우리가 결혼한 게 소문이 났나봐. 체크인 거기 딱 카운터에 있는 직원이 어머 결혼 축하합니다. 원 따봉. 그러면서 뭐 이제 오늘 투숙하게 될 객실 주르륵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때가 오후 4시쯤이었나? 근데 나는 머릿속에 빨리 가서 일단 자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 근데 그분이 갑자기 그러는 거야. <laughs> 오늘 결혼하신 신랑 신부분에게 특별 제공되는 와인 세트가 있대. 그거를 몇 시에 드릴까요? 라고 한 거야. 저는 그 자리에서 당당하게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왜냐면 나 지금 들어가면 기절할 거라 쓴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최대한 빨리. 이분이 이제 아 그러면은 가장 빠른 6시에 넣어주겠다고 한 거야. 그래서 호텔 방문을 열고 딱 들어가니까 뭐 자세하게는 생각이 안 나고요. 침대 비스무리한데 무슨 또 이렇게 항상 하는 거 있어요. 이거 수건으로 만들어 놓은 이건가 뭐 이런 거 있어요. 근데 이 당시에 나는 너무 졸려갖고 여기 들어가서 자려고 퍽 이렇게 누웠어. 근데 히디님이 옷을 입고 침대에 눕는 거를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 침대에서 옷 벗으라고! 한 거야. 그래서 내가 해서 옷을 벗었나? 옷을 벗었는데 상의까지는 벗었거든요. 후드티 입고 있었을 거야 그때도. <laughs> 이제 하의를 벗으려고 바지를 풀러놓고, 그거 알아요? 쪼이는 바지를 입고 있다가 갑자기 벨트가 풀리니까 내가 종교는 없지만 뭘 봤어? 천국을 봤어. <laughs> 너무 아름다운 광경에 취한 나머지 퍽 누워있었는데 히디님이 야, 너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으니까 자기 먼저 씻겠다 선언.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 그리고 들어가기 전 히디님이 나에게 마지막 퀘스트처럼 야, 근데 네 상태가 지금 이상하긴 하지만 절대 자면 안 된다. 왜? 룸 서비스 그거를 꼭 받아라. 오케이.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상의는 벗어두고 벨트 풀러놓은 상태로 약간 요렇게만 올라가 있는 거 있지. 뭔지 알죠? 그래서 요 상태로 약간 핸드폰을 즐기고 있었어. 그리고 그게 저의 마지막 기억이었습니다. <laughs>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가 어디? 나는 누구? 잠깐만, 히디님이 뭐 씻는다고 들어갔는데 이제 나 씻어야지 생각했는데 방이 이런 색깔이었어. 캄캄한 어둠 속에서 깬 거야. 이게 뭐지? 옆을 이렇게 보니까 이불이 이렇게 뭐가 올라와 있는 거야. 뭐지? 가까이 봤더니만 히디님이 갑자기 이렇게 몸을 말고 자고 있었어. <laughs> 그리고 나는 이불 밖에서 자고 있다가 깬 거야. 어쩐지 춥더라고. 추워서 깼어. 그리고 배고파서 깼어. 딱 일어났는데 잤을 때랑 뭔가 느낌이 다른 거야. 왜지? 벌떡 일어나니까 분명히 자기 전에 입고 있었던 나의 바지가 벗겨져 있는 상태. <laughs> 빤스 하나만 입은 상태로 깨어난 거야. <laughs> 미스터리. 분명히 잘 때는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깨어보니 바지가 벗겨져 있었어.
그것을 생각할 겨를이 없이 일어나자마자 너무나도 배고픔을 느낀 저는 <laughs> 줄임배를 쥐어잡고 호텔에 있는 모든 장들을 다 열어보는 거야. <laughs> 먹을 게 없는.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개뿔 신혼 결혼 축하한다면서 축하하는 게 아무것도 없네 해서 찾던 중에 호텔 소파 미니 테이블 같은 게 있잖아요. 거기에 무슨 병 하나랑 과자 부스러기 같은 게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야. 그리고 와인잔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만 차 있어. <laughs> 사건 현장인가? 하나만 차 있는 와인잔과 먹다 남은 까나페와 연어 조각 몇 개가 마치 사건 현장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이게 뭘까 생각이 들었지만 너무나도 배고픈 나머지 입에다가 막 쑤셔 넣었어. <laughs> 나는 결혼하고 첫날 누가 먹다 남은 음식들을 정말 개걸스럽게 입에 넣으면서 <laughs> 콧물 흘리면서 <laughs> 맛있다. 정말 슬펐지. 그거를 빤스 한 장만 입은 상태. <laughs> 다 먹고 혹시라도 기대감이 있잖아. 포도주스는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고 홀짝 먹어봤는데 역시 와인 이렇게 맛이 없는 걸 왜 먹나 <laughs> 하고 다시 정신을 딱 차려보니까 아, 이제 모든 상황이 이해가 되는 거야. 히디님은 여기에 이렇게 자고 있었잖아. 그리고 내가 자고 있던 이 흔적은 여기 이렇게 <laughs> 죽은 거 아닙니다. 이렇게 있었던 거잖아. 이 상태를 이제 보니까 아, 깨달았어. 빠바바바바바바밤. 어제 저녁 나는 분명히 벨트만 풀고 있었는데 어째서인지 바지가 벗겨져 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이 호텔방은 완전 밀실이었던 거야. 빠밤 빰빠바바밤. 그렇다면 내 바지는 누가 벗겼을까? 내가 어제 잘 때 바지를 풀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고 있었던 거야. 이 와중에 히디님에게 혼나기는 싫어서 나름 위생수면법 <laughs> 그 상태로 잠든 거였어. 그리고 그 장면을 마침 샤워를 하고 나와서 반짝반짝해진 히디가 보게 된 겁니다. 어? 저 미친놈 저거 뭐하고 있는 거지? 히디는 저를 수차례 깨웠다고 진술했습니다. 야, 일어나서 자. 씻고 침대에서 자. 더 이상 커뮤니케이션이 불가하겠다라고 생각한 히디는 정 그렇게 씻을 수 없으면 바지라도 벗고 자라. 하지만 나의 의식으로 바지를 벗는다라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고, 결국에 결혼한 첫날 밤의 신부 히디는 자신이 결혼한 남성의 바지를 잡아 끄는 그것을 해야 했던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laughs> 자식 젠장 바지라도 벗고 자라고! <laughs> 그 어떤 것도 기억나지 않는다. 하지만 히디님이 바지를 벗겼다라는 것은 기억이 납니다. 사실 이런 경우가 한 번 더 있었어. 예전에. 이거는 번외이기는 하지만 때는 결혼 전 오사카의 한 호텔. <laughs> 군 전역 이후 너무나도 걸어다녀서 지쳐 쓰러져 버린 나와 왜 너 지금 나랑 같이 애니메이트 오늘 6번 가기로 했는데 <laughs> 가기 싫어서 지금 떼쓰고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화내는 히디님과 그 당시 우리는 아침 8시에 나와서 저녁 9시까지 걷고 있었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걷고 있었는데 나에게 히디님이 뭐라고 해서 결국에는 히디님이 나를 호텔로 데려갔어. 야, 그럼 가서 쉬어. 근데 자기가 처음에는 엄청 호텔로 가면서도 엄청 화난 거야. 막 이럴 거면은 왜 같이 오자고 했냐고 막 하면서. 근데 나는 그 당시에도 제정신이 아니었거든. <laughs> 이러고 들어갔는데 호텔 딱 들어가서 그때는 뭐였냐면은 놀랍게도 여름이라서 그 어떤 상태였냐면은 나도 침대에 누워야 되니까 옷을 입었는데 일단은 반바지여서 바지를 잽싸게 벗었어. 반바지를 여기에다가 딱 넣고 또 빤스 한 장을 딱 입고 이 상태로 즉시 기절. 그걸 본 히디가 깜놀. 이 녀석 진짜였나? 놀라운 사실. 이때도 바지를 벗겼나요? 아, 아니요. 이때는 한 가지 약간 더 있었어. 바지가 이미 살짝 벗겨진 상태였지만 어떤 거? 신발을 미처 <laughs> 벗지 못한 상태로 바지만 내려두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기절한 거야. 경력직이었던 히디 신발을 벗기고 바지를 다시 벗긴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당시 히디는 바지를 벗기면서 자식 또 시작이네 라고 생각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사진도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폐백했을 때 이게 약간 이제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넘어가고 있는 거랑 <laughs> 이게 결혼한 사람의 표정인가? 이게 결혼한 사람의 표정인가? 그리고 히디님을 찍은 사진이지만 자세히 보면은 약간 이제 동공이 희미하게 풀린 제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절하는 척하면서 자는 거. <laughs> 3초 수면이야 진짜. 폐백 수면법이라고 절하면서 3초 자고 다시 깨갖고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는 3초 수면법. 그 다음에 알랑가는 모르겠는데 저희 그 결혼 반지가 저희가 약간 좀 독특하게 하고 싶었어요. 이게 히디님 아시는 분 해갖고 만든 금이거든요. 진짜 금반지거든요. 약간 가세가 위태로울 때 녹여서 쓰려고 금반지 쓰고 다니지는 않아요.
와, 그러게. 이거 가격 꽤 올랐겠다. 결혼식 다음날 사진은 있다. 이게 식 다음날 사진이야. <laughs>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 뭐죠? 결혼식 끝나고는 뭐 안 했나봐. 그리고 바로 신혼여행 갔다. 바로 신혼여행 가서 이거 안 봤어요? 이게 신혼여행 가면은 항상 있다고. 어느 호텔을 가든 항상 이거 해놓더라고. 처음에는 이뻐서 막 사진 찍고 하는데, 그리고 히디님은 이것을 굿즈, 이게 굿즈인가요? 굿즈 사진을 찍는데 할애하셨다. 뭐죠 이게? 그리고 그 당시 신혼여행 가서 어떻게든 굿즈 촉진을 하겠다고 재고로서 지금은 사라진 핸드폰 케이스, 맞아. 그때 약간 이런 거 했었어. 이때도 어떻게 해서든 재고를 털고 싶어 했던 그런 거라서 그렇게 해서 우리의 결혼이 완성되었다.